이게 뭐 때 덜 탄다는데 진짜 덜 타는 게 맞나? 모르겠다. 한번 해봐. 물도 채보고 그래. 낚시하다 보면 떡밥도 묻거든. <laughs> 완전 방수네. 그냥 물로 씻어내네. 이걸 닦아봐. 와, 쇠가 됐다.
어, 이거 처음 보는 옷인데? 어디서 났어?
용왕낚시에서 개발한 낚시용 방수 방풍 재킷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저희 여기 보시면 옆에 모델이 입고 있는데, 저희 낚시용 재킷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하나는 방수성, 두 번째는 디자인, 세 번째는 가성비. 지금 방수 같은 경우에는 지퍼도 다 최고급으로 썼고요. 그리고 저 보시면 방수를 하다 보니까 여기 그 지퍼 부분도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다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바느질도 아주 꼼꼼합니다. 어디 실밥 하나 터진 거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낚시하다 보면 이 포켓도 많이 필요하거든요. 요거는 내부 포켓 다 지퍼 구조입니다. 요거는 밖에 포켓. 그리고 안에 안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포켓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포켓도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그 낚시하다 바늘이나 뭐 여러 가지 그 뽕돌이나 그리고 담배, 이런 거 핸드폰 같은 거 넣으셔도 분실 우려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 이거 보시면 나는 허리가 뚱뚱한데 바지가 맞지 않으면 어떡하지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, 이 허리 보시면 이렇게 다 스판으로 늘어나는 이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착용해도 착용감이 아주 좋아요. 유사한 제품은 현재 일본에서도 60만원에 판매되고 있다. 근데 저희는 일단 용왕낚시 로고를 박았습니다. 그 말 뜻은 광고 효과를 고려하여 제품을 싸게 팔겠다는 뜻입니다. 거의 아마 일본에서 사시는 금액 대비 4분의 1도 안 되는 금액으로 저희가 팔고 있으니까, 저희 그 쿠팡 사이트나 아니면 저희 그 자사몰이나 아니면 당사로 방문해서 구입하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보시면 보이시죠? 방수. 거의 우비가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이쪽 그 비 올 때는 이 모자도 써야 되니까 요 안쪽 보시면 이렇게 찍찍이 구조가 있습니다. 찍찍이. 얘는 이쪽 안쪽에 있어요. 안쪽에 이렇게 찍찍이를 장착해 주시고, 그리고 요 끈으로 꽉 조이면, 낚시하실 때 뭐 일단 때도 타지 않지, 비와도 괜찮지, 그리고 따뜻하고 이만한 옷이 없습니다. 한번 착용해 보시면 정말 좋으니까 주변의 지인들한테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방수가 어느 정도 잘 되는지 보여줄게. 이거 좀 써봐. 자기야, 신발은 방수가 안 돼. <laughs> 신발 있으면 어떡하니. 아이고, 정말. 일단 이 정도 물을 쐈는데, 이 보면 옷이 하나도 젖은 게 없어. 이렇게 우리가 옷이 하나도 젖은 게 없어. 그리고 낚시하다 일단 더우면 옷을 벗고 이것만 입고 낚시해도 돼. 주머니에 넣고. 디자인이 괜찮지? 이거 입으니까 내가 엄청 날씬해 보이지 않아? 뱃살이 안 보이지?
응, 응,
자, 용왕낚시 옷이 괜찮지?
응. 따봉.
따봉.